의료진의 손기술도 중요하긴 하지만 의료진도 어느 정도의 노하우가 생기면 충분히 경험이 쌓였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결과를 바꿀 수 있는 팩터는 뭘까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안녕하세요. 난임 전문의 이경훈입니다. 오늘은 시험관 시술을 고려하신 분들 사이에서 자주 나오는 질문을 제가 답해 보려고 해요. 혹시 의사 선생님 손기술에 의해서 아이비에프 임신율이 좌지우지 되나요? 라는 질문이죠. 물론 의료진의 손기술이라는 게 뭐라고 말하기 힘들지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근데 그게 전부는 아니기도 하고요. 사실 생식의학 기술이라는 게 어마어마하게 발전했거든요. 배아를 어떻게 수정하고 어떻게 키우고 어떻게 보관할 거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엄청난 발전이 임신율 성공에 지대한 영향을 줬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오늘은 의료진의 손기술이 아니고 의료진의 손기술에서 약간 벗어난 배아 생성, 배아의 배양, 냉동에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시험관 시술을 고려하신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니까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배아 이식처럼 섬세한 기술이 필요한 순간에는 당연히 의사의 손끝 감각과 경험이 영향을 미치는 건 사실이에요. 그런데 흥미로운 건 경험이 많고 임상 경험이 오래되신 의료진의 임신율이 그렇게 높지 않아요. 오히려 임신율이 낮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종종 있어요. 왜 그럴까요? 오랫동안 이렇게 실험관 시술을 하셨는데 왜 그분들의 임신율이 별로 좋지 않을까요? 왜냐하면 숙련된 의료진일수록, 그리고 경험이 오래된 의료진일수록 난이도가 높은 난임 부부들이 몰린대요. 즉 간단하고 처음으로 실험관 들어가신 분들보다는 실험관에 여러 번 실패하신 분, 난소 나이가 푹 떨어져 있으신 분들, 그리고 다른 의학적 질환을 갖고 계신 분들이 그분들을 찾아간다는 거죠. 그래서 의료진의 임신율로, 단순히 임신율 수치로만으로는 그 의료진의 실력을 판단하기는 되게 어려워요. 저는 개인적으로 경험이 많아지면 자연스럽게 성공률도 어느 정도 보장되리라고 생각해요. 경험이라는 건 단순히 몇 번 했냐, 어느 정도 시험관 시술을 경험했느냐로 정의되진 않지만 그렇게 오래 필요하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미국 같은 경우는 배아 이식을 한 이 년 정도 했다면 숙련된 의사라고 간주를 해요. 그래서 경험과 손기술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는 거죠. 이 년 정도의 경험을 했다면 그렇게 의료진의 손기술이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오히려 시술 후에 꾸준히 피드백을 받으면서 어떻게 하면 자기의 시술의 어떤 전체적인 시스템을 구축하느냐, 이게 정말 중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신의 배아 이식의 손기술뿐만 아니라 그 배아를 만들기까지의 생배실의 흐름, 자극의 흐름, 그리고 그러한 데이터들을 모아서 관리하는 방법, 그리고 지속적인 최신 시술법을 학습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진짜 경험의 완성이라고 봐야 돼요. 단순히 오랫동안 있었다는 것으로 경험을 말할 수는 없다는 거죠. 그래서 젊은 의사 선생님 중에서도 뭐 이렇게 하이라이트를 받으신 분들이 대부분 그런 분들이죠. 저희 병원에서도 막 의사별로 임신율을 매달 체크하기도 하고, 필요한 경우에는 어떤 게 부족한지 다시 리뷰하고 개선하는 과정을 계속 반복하고 있어요. 결국에 중요한 건 뭐냐면 오래 있었는데 꾸준히 배웠느냐, 자신의 시술을 점검했느냐, 환자에 맞춰서 유연하게 대응했느냐, 새로운 시술을 적극적으로 도입했느냐, 이게 바로 경험이라는 거죠. 의료진의 손기술도 중요하긴 하지만 의료진도 어느 정도의 노하우가 생기면 충분히 경험이 쌓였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결과를 바꿀 수 있는 팩터는 뭘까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배양실이에요. 다시 말하면 생식세포나 배아를 배양하는 곳이죠. 배양실은 일종의 몸 밖에 있는 나팔관이라고 보는 경우가 많아요. 난자와 정자가 만나게 하고 배아가 자라게 하는 전 과정이 그 배양실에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나팔관실이라고 하는 경우도 많아요. 그런 배양실의 기술이 좋아질수록 결국에는 건강한 배아가 많아질수록 임신율은 높아지거든요. 저희 병원에서는 의료진의 기술 못지않게 배양실의 최신 기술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짧은 간격의 이중사정법을 이용하고 있어요. 같은 날 한 시간 정도 간격으로 두 번 사정하는 방법인데요. 이건 이천십구 년도 연구 결과에 따른 거예요. 이렇게 짧게 사정이 된 정자를 이용해서 배아를 생성하면 그 배아의 정상 염색체 비율이 높아진다는 연구가 있었거든요. 또 하나 저희가 자랑하고 싶은 게 피에조 수정법을 도입하고 있어요. 이건 기존의 미세 수정법하고 비슷한 방법이긴 한데 아주 미세한 진동을 이용해서 난자의 세포벽에 구멍을 냈고 그 안으로 정자를 넣는 방식이에요. 이건 난자가 몇 개 되지 않을 때, 그래서 하나하나가 소중할 때, 또는 한두 개의 난자밖에 얻지 못했는데 미세 수정해가지고 수정 실패할 때, 이런 분들한테는 정말 도움이 되는 안전하고 유리한 방법일 수도 있죠. 일본에서 이미 활성화돼 있어요. 근데 아직 한국에서는 활성화돼 있진 않죠. 저희 병원에서는 작년부터 적극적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이천이십사 년 데이터에 보면 미세 수정으로 수정률이 한 육십오 퍼센트 정도인데 피에조 수정법으로는 한 칠십일 퍼센트까지 올라간다는 결과도 있어요. 이러한 새로운 기술이 무조건 효과가 있다라고 단정할 수는 없죠. 통계가 나올 때까지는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하긴 하고요. 실제로 시행해본 결과가 어떤지 다시 한번 확인해 봐야 되는 그런 시간이 필요하죠. 그렇지만 제가 생각에는 생물학적으로 충분히 고려해 볼 수 있는 시술이들이고 이미 일본에서는 적용됐고 검증됐던 시술이라는 걸 강조해 드리고 싶어요.
네, 좋은 질문이에요. 난임 치료에서 수정만큼이나 더 중요한 게 배아를 잘 자라게 하는 거잖아요. 피에조 익시는 수정을 도와주는 방법이라면 배양실은 수정된 배아를 어떻게든지 오 일 배아까지 잘 키워야 되잖아요. 쉽게 말하면 배양실에서 어떻게든지 좋게 잘 키우느냐, 여기에 핵심이 되는 게 배양액을 어떻게 썼느냐, 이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어떤 배양액을 얼만큼 어떻게 썼느냐가 임신율에는 아주 직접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이죠. 저희가 피에조 수정은 이미 말씀드렸으니까 수정 자체에 집중된 시술이라는 건 일단 논외로 하고요. 그러면 수정된 후에 어떻게 키우느냐는 정말 중요하고 여기에 대한 적극적인 투자가 필요해요. 예전에는 마리아 병원에서 배양액에다가 레스베라트롤이라는 항산화제를 넣고 시도를 해봤더니 배아 발달에 도움이 됐다라는 보고가 최근에 큰 센세이션을 일으켰거든요. 이 말은 뭐냐면 배양액에다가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는 레스베라트롤을 넣었더니 배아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줬다는 연구 결과거든요. 저희도 항산화 성분이 매우 중요하다, 이건 오래전부터 인식하고 있었지만 안정성과 효율성이 검증된 배양액이 그렇게 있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항산화제를 포함하고 있는 배양액을 써보고 싶다라는 욕망이 있었는데 최근에 비트로라이프 회사에서 항산화제 세 개가 추가되어 있는 배양액이 출시가 됐어요. 그래서 저희가 재빠르게 도입해서 사용하고 있죠. 이건 보통 배양액보다는 비용이 한 두 배 정도 비싸요. 그렇지만 확실하게 차이가 보이는 케이스들이 있어서요. 그래서 저희들이 모든 케이스에 아낌없이 사용하고 있어요. 이 배양액이 모든 배아에게 효과가 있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 손이 많이 가는 배아들이 있거든요. 발달이 불안정하거나 좀 좋은 환경에서 커야지만이 크는 배아들에게는 도움이 된다라는 걸 저희도 실감하고 있어요. 지엑스 배양액이라는 삼중 항산화제가 포함되어 있는 배양액을 사용했을 때 좋은 오, 육 일 배아가 한 삼십삼 퍼센트 정도 얻어졌다라고 하고요. 일반 배양액보다는 한 십 퍼센트 정도 높았다라고 보고한 경우가 있어요. 이때 정말 중요한 게 배양액인데 이 배양액에 대한 투자를 저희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결국 오, 육 일 배아를 한두 개라도 만드는 게 중요한 상황에서 배아를 하나하나 잘 키우는 게 정말 관건이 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배양액에 대한 투자를 적극적으로 하고 있어요. 배양액에 대한 투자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게 이제 점점점 분명해지는 게 데이터로 나오고 있습니다. 신선 이식보다는 냉동에서 해동 배아 이식하는 경우가 훨씬 흔해졌잖아요. 냉동 과정도 정말 단순해져서 냉동 과정을 어떻게 하면 좋게 할 건가, 착상 성공률의 중요한 변수가 되기에는 약간 애매해졌어요. 그런데 저희 병원에서는 냉동 배아 이식 건수도 많지만 이식에 대한 임신율도 되게 좋은 편이거든요. 비교적 단순해 보이는 급속 냉동법을 어떻게 냉동하고 어떻게 해동하냐, 이게 바로 임신 성공률에 큰 영향을 줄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 중에서도 그 간단한 방법 중에서도 우리가 포인트를 두고 있는 게 배아를 담고 있는 캐리어예요. 배아를 일종의 캐리어에다 놓고 그걸 냉동하거든요. 한국말로는 막대저라고 하는데, 막대저라는 게 뭐냐면 배아가 실려서 이걸 얼리게 하는 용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막대저라는 게 일단 얼핏 보면 단순 소모품이에요. 그렇지만 배아의 냉동 효율성을 보장해주고 안정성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핵심 도구이거든요. 배아를 어떤 캐리어에다 얼렸느냐, 이거에 따라서 해동 후 생존율과 착상률이 확연히 달라질 수 있기 때문이죠. 대부분의 유명한 클리닉에서는 Cryotop이라는 일본 제품을 사용하고 있어요. 냉동 캐리어에서 급속 냉동을 하는 경우에 Cryotop 캐리어는 정말 좋은 선택지라고 생각이 돼요. 저희 생배실에서도 일본 제품인 Cryotop을 기본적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여기에 더해서 Vimaster라는 기계를 이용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급속 냉동에 다시 또 냉동 속도를 더 높이는 방법이고요. 이렇게 하게 되면 배아의 손상을 최소화시킬 수 있거든요. 이렇게 냉동법에 신경을 쓰는 이유는 냉동 배아의 임신율도 중요하긴 하고요. 힘들게 한두 개의 배아가 오일 배아까지 성공을 하잖아요. 이때 냉동하고 해동했을 때 망가지진 않아야 되거든요, 절대. 그래서 그러한 신경을 쓰고 있어요. 보여지지 않는 기술이죠. 그리고 우리가 속으로만 알고 있는 기술이긴 하는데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 모여서 임신 성공에 정말 중대한 영향을 주거든요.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임신율에는 분명히 영향을 주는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음, 환자분들 입장에서는 내가 뭘 더 준비해야 할까 하는 것이 가장 큰 고민이긴 하겠지만, 저희들 쪽에서는 어떻게 하면 저희들의 임신율을 높일 건가, 어떻게 하면 배아를 소중하게 다룰 건가, 이런 것에 대한 고민도 하고 있거든요. 결국에는 임신율이라는 건 저희뿐만 아니라 같이 함께 만들어가는 결과라고 생각을 해요. 오늘은 난임치료의 또 다른 선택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아요. 혹시 더 궁금하시거나 다루어졌으면 하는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다음 영상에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